자, 정찰 왔고요. 이번 판 이기고 마스터리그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띄우고 내리고 팩토리 기술실 달고 사이클론 4개인 거 확인했으면은 메카닉인가 보군요. 아닙니까? 아님 말고 메카닉 맞지? 메카닉이로구만. 메카닉이야. 당황했다. command center가 하나가 더 있네. 이길 수 있을까?
부속
갑작스럽게 메카닉인 걸 확인을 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거든요. 요즘 메카닉 상대로는 업그레이드를 옛날처럼 공격력 업그레이드만 하지 않더라고.
업그레이드 완료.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다 해주더라고. 그리고 러쉬를 계속 가더라고요. 그니까 러쉬 갑니다. 러쉬를 멈추면 안 돼.
더 필요하다.
요즘 메카닉은 괴롭혀야 돼.
에너지가 모자란다.
옛날처럼 가만히 냅두면은 집니다. 옛날엔 좀 냅두면서 멀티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싸우는 식으로 했거든요. 요즘은 때립니다.
광물이 모자. 추가 보급고를 건설해야 한다.
자, 의료선 2개. 보급고는 없어. 왜 안 짓고 있었지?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하지만 이 사람은 트리플을 먹었을 거야. 어디다 먹었을까?
보급고가
왼쪽에다 먹었어. 그러면은 앞마당 쪽이 비지. 이때야. 지금이 칼 타이밍이다. 아무것도 없는 타이밍. 탱크 없죠, 탱크. 사이클론으로 이걸 막는다고? 어? 아, 몰랐어. 수정미사일이 살아있었단 말이야? 싸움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정미사일이 안 보였어요. 난 그냥 빼는 건 줄 알았는데 추미를 쏠 줄이야. 몰랐구만. 자, 이렇게 되면 제가 불리하죠. 러쉬를 실패했기 때문에 불리한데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 멀티를 일단 하나를 더 먹고
광물이 모자란다.
그 다음에 의료선 드랍을 해주면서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수리해줄 건 수리하고
구송 준비 완료.
병력들 찍어주고 멀티를 하나 더 먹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따라갈 수 있거든요. 통했을 시 안 통하면은 못 따라가죠.
아, 너의 헌신에 보상이 따르리라.
타일성, 아구 몰라요.
광물지대가
그게 뭐예요? 드립 2의 실패. 와우! 완벽한 대처야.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와우! 와우! 본진 쪽에 있는 의료선도 터졌어. 업그레이드.
태울까요? 내릴까요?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안 그래도 불리했는데 더 안 좋아졌는데?
에너지가 모자란다.
글쎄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이길 수 있을까? Barrack 더 추가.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마린 펼치기. 탱크 시즈 모드.
광맥이 고갈된다.
마린. 여기도 채취 들어가고요. 다시 행성요새.
에너지가 부족하다.
결국 견제가 먹혀야 되는데 이길라면은.
광물지대가 소진된다.
자, 여기. 아, 대처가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 엄청.
출발합니다. 말씀하세요. 탑승 준비됐나요?
여기는? 와, 진짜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그 어디도 당해주지 않겠다 그건가?
추가 보급고를 건설해야 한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2업 타이밍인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더 필요하다.
많이 불리해요 지금. 멀티 하나 더 먹고 있는 건 다행이지 내가. 그 맵을 장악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추가 보급고를 건설해야 한다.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아, 바이킹까지 준비했어. 하지만 이 러쉬 타이밍을 계산하지 못했지 않을까? 기술질 2개. 2업 타이밍 지금.
에너지가 모자란다.
아, 좋아. 풀러쉬야? 풀러쉬야.
광물이 부족하다.
수리. 일단 풀러쉬야.
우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탱크 있긴 해요. 탱크 있긴 해. 하지만
기지가 공격받고 적이 우리 건설 로봇을 공격한다.
여기서 시즈 모드 박아놓고 일로 내린다면?
업그레이드 완료.
싸워주면서
에너지가 부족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뚫리지만 않으면 돼. 뚫리지만. 아, 본진 드랍 해야죠 이건.
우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본진 드랍 해야죠.
적이 우리 건설 로봇을 공격한다.
이길 수 있냐? 아, 밀긴 밀었어요. 밀긴 밀었어.
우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수리 수리 수리. 막으면 이겨. 막으면. 시야확보 잘 돼 있어?
아, 안돼.
광물이 모자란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너지가 모자란다.
내려봐. 의료선 몇 마리 살아있지?
에너지가 부족하다.
뭐라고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완전 진 건 아니야.
말씀하세요.
완전 진 건 아니야. 안 좋긴 하지.
구해줘요.
광물이 더 필요하다.
누가 좋다고 하겠지?
광물이 모자란다.
이 상황을? command도 못 날렸고. 하지만 와, 여길 먹었네. 왜 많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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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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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리플레이 보자. 아, 하긴 나도 앞마당 안 날아가긴 했어요. SCV 살아있고 인구수 제가 더 높네요. 오! 계산이 안 됐어 사실. 마지막 장면을 보자. 자, 봅시다. 어, 이거 마지막 병력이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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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싸움 왜 시즈 모드를 못했지? 아, 하면은 싸먹히니까 할 수가 없는 시즈 모드 상황? 아, SCV 다 던졌네. 그러면은 이 상황을 봐야지. 이제부터 SCV 몇 마리야? 유닛 22마리. 이거 다 잡히면은, 하긴 이거 없으면은 내가 여기 들어가서 다 먹겠죠 당연히. 그러면 나오는 병력이 탱크 한 마리, 돈도 없어. 아, 나는 64 64란다. 68 인구수. 와, 내가 이겼네. 이걸 역전하냐? 와, 대박이다. 야, 마스터리그. 극적인 마스터리그입니다.